안녕하세요. 찬이찬입니다. 오늘은 사탕수수로 만든 치약 컵 칫솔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찬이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찬이찬 엄마예요.
오늘은
네.
치카치카 세트예요. 세트.
치카치카 세트?
네.
엄마의 선물.
네, 엄마의 선물.
오늘 3월이 돼서 유치원에 7살 유치원에 갔잖아.
네.
그치? 이제 유치원에 가면 점심밥을 먹고 양치를 해야겠지.
아니, 가글.
아, 그래.
가글 하는데.
아, 그렇구나. 원래라면 양치를 해야 하지? 그치? 유치원에 가면 컵도 필요하고 칫솔도 필요하고 그리고 양치를 하기 위해서는 치약도 필요하니까.
네. 네.
그래서 엄마가 선물로 준비했어요. 마음에 들어요?
네.
이건 우리가 평소에 쓰는 거랑 좀 다른 거야. 평소에 쓰는 거는 이렇게 생긴 거는 뭐지? 플라스틱이라고 하는데 플라스틱 알아? 플라스틱 뭔지 알아? 응.
플라스틱은 그 우리 집에 있는데 빵에 담는 통도 플라스틱으로 만들 수 있고
응. 맞아.
물을 담는 통도 플라스틱으로 만들 수 있고 종이도 거기에 붙일 수 있고 그림도 그릴 수 있고
맞아, 맞아. 그치. 플라스틱 할 수 있는 일이 엄청 많잖아. 근데 맞아.
글자도 쓸 수 있고.
글자도 쓸 수 있고. 근데 그 플라스틱이 바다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응. 알아.
어떻게 돼?
엄청 엄청 많은 물고기가.
물고기가.
뚜껑을 열면 물고기 밥을 넣고 몇 시 있다 보면 물고기가 들어와.
응. 아.
그걸 한번 키워.
<laughs> 네, 그 말고 있잖아. 우리가 플라스틱을 쓰고 그냥 톡 던져서 버렸어. 그래서 그게 흘러 흘러 흘러서 강을 타고 가서 바다로 가잖아? 그러면 바닷속에 플라스틱 쓰레기가 엄청 많이 쌓여 있게 되는 거야. 거북이가 플라스틱 컵이 물고기인 줄 알고 앙! 하고 먹었어. 그럼 거북이가 어떻게 될까?
그럼 목에 걸려가지고.
헉! 맞아. 물고기나 거북이 다 다칠 수 있다. 그치? 그래서 그렇게 플라스틱을 쓰면은 환경이 오염이 되는 거야. 환경이 오염이 되면 나중에는 깨끗한 물을 먹을 수도 없게 되고, 깨끗한 물이 없어서 생물들이 살 수가 없게 돼.
응.
응, 그래. 그래서 엄마가 준비한 선물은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라 사탕수수로 만들었어.
사탕수수?
사탕수수. 사탕수수가 뭔지 알아?
사탕수수?
어.
설탕을 사탕수수로 만들어.
맞았어. 사탕수수로 설탕을 만드는 거야. 그런 이 사탕수수로 만들어서 플라스틱에 비해서 환경오염이 덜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플라스틱에 비해서 자연에서 빨리 녹기도 하고 빨리 분해가 돼.
빨리.
분해가 된다는 거는 얘네들이 빨리 없어지는 거야. 없어져서 자연으로 돌아가면 우리 자연이 더 빨리 깨끗해질 수 있는 거지. 사탕수수로 만든 이 컵을. 그래서 엄마가 준비했는데요.
이건 가루로 잘 돼?
플라스틱으로 만든 컵에 비해서 가루로 잘 돼. 네. 근데 그렇게 환경에 플라스틱에 비해서 엄마가 뭐라 그랬지?
빨리 녹고.
맞아, 빨리 분해가 되는 거야. 그런 거를 친환경 소재라고 얘기해. 그래서 이 사탕수수로 만든 컵은 친환경 소재로 만든 양치컵, 그리고 칫솔 되는 거야. 네, 이거 봐봐. 여기에 그려져 있는
헤이.
귀여운 친구가 있어. 이 친구 이름이 뭘까요? 여기도 그려져 있네.
물범.
물범? 물범처럼 생겼어? 이 친구 이름이 까르르래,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는 어떻게 할 때 나는 소리야? 웃을 때 나는 소리지. 근데 양치할 때 이렇게도 소리 나지. 이 친구 이름이 까르르야, 까르르.
까르르.
응, 까르르, 까르르. 이 컵에 여기 보면 구멍이 있어. 여기 보였어?
아, 이거 여기 넣는 거다.
구멍. 맞았어. 이렇게 넣고, 그리고 치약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옳지, 잘했어. 그러면 이렇게 한 채로 들고 다니는 파우치 속에다가
잠깐만 한번 넣어볼게.
넣어보세요. 짜잔! 이렇게 해서 가방에 쏙 넣어서 다니면 들고 다닐 수 있는 거야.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 아니, 나중에 하자. 이제 앉아보세요. 자, 이거로 이제 양치를 할 거야. 자, 양치를 하려면 짜잔!
탕수수.
한번 만져볼래? 어때?
우와. <laughs> 기분 좋아.
어때? 부들부들하다, 그치? 부드러워. 그래서 천이가 치카치카 양치를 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아. 엄청 부드러워서. 그치? 그러면 그리고 이거는 톡
치약.
넣어서, 다 뜯었어? 향 한번 맡아봐. 어떤 향이 나?
어떤 향이 나나요?
딸기향.
헉, 딸기향. 맡아봐도 돼?
응. 어떤 향이야?
딸기향이야.
딸기.
응, 새콤달콤한 딸기향.
나는 딸기 사과.
딸기 사과?
배. 난 딸기.
배? 그런 달콤함도 난다, 그치? 자, 이거는 베이비 치약 2단계.
아, 베이비 치약 2단계.
베이비 치약 2단계.
베이?
네, 무불소 치약이야, 무불소. 무불소. 불소가 없는데 그 대신에 자일리톨이라는 걸 넣어서 이가 깨끗깨끗하게 해주는 거. 그럼 우리 이거 가지고 양치하러 한번 가볼까?
네.
네, 그럼 우리 이거 가지고 양치하러 가자.
양치하러 가자.
가자.
양치하겠습니다.
딸기 맛이 나?
어.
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